의정부에서 온 김유진입니다.
아, 내가 이렇게 하면 뭐, 아, 어렸을 때부터 키우고 싶었는데 부모님들이 좀 무서워하셔서 잘못 키울까 봐 그래서 무서워하셔서 못 키우다가 제가 좀 많이 키우고 싶다고 어필을 해서 키우게 됐습니다. 어, 사실 몇 년 전부터 사이트를 되게 여러 곳 보긴 했는데 홈페이지가 되게 다른 페이지보다는 많이 신경 쓰- 써서 되어 있는 것 같았고 또 십오 년 동안 했다고 하니까 아, 오랫동안 했으면 그만큼 노하우가 있겠구나 싶어서 <laughs> 결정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애완견을 키우는 데는 굉장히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왕이면 강아지나 저희 가족이나 둘 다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도록 이제 키우고 싶습니다. 미니펫 화이팅!